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하늘의 영광과 영원한 시간을 떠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다시 기억하는 날입니다. 죄인을 구하러 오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여러분, 이 성탄이 감격과 감사로 충만해지는 특별한 성탄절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과 한번 인사할까요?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님은 지금부터 이천 년쯤 전에 이스라엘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태어나실 무렵 로마 황제는 모든 사람들이 고향으로 가서 그곳에서 호적을 하라는 명령을 내렸죠. 갈릴리 나사렛에서 살고 있었던 요셉과 마리아도 고향이었던 베들레헴으로 가는 긴 여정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임신한 몸으로 여정을 재촉할 수 없어서였는지 베들레헴에 도착을 해보니 집들과 숙소는 이미 만원 상태였습니다. 아주 부자였다면 어떻게든 숙소를 구할 수 있었겠지만 가난한 형편의 요셉과 마리아는 숙소를 구할 수가 없었습니다. 해산은 임박해왔고 예수님은 결국 짐승들이 머물던 공간에서 탄생하시게 되었습니다. 보통의 아기였다면 태어난 후 흔들리는 요람에라도 뉘었겠지만 변변한 시설도 없었던 그곳에서 예수님은 짐승들의 밥그릇이었던 구유에 뉘이셨습니다. 그러나 비록 초라하고 또 소박했지만 온 인류의 생명의 떡으로 오신 예수님에게는 아주 의미 있는 보금자리였습니다. 메시아의 탄생은 멀리 동방에 있던 박사들에게 표적으로 나타났고 베들레헴 근처의 목자들에게도 전해집니다. 양떼를 지키던 목자들에게 천사들은 이렇게 전했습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 그것은 바로 구주 탄생의 소식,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소식이었습니다. 목자들은 이어서 천사들과 천군이 함께 모여 부르는 아름다운 찬송을 듣게 되었습니다. 우리 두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예수님의 탄생은 높이 계신 하나님으로서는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는 사건이요, 땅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하늘에서 임한 평화의 사건이었습니다. 목자들은 이 놀라운 소식과 그리고 천사들의 찬송을 듣고 서둘러서 베들레헴으로 달려갑니다. 그리고 천사들에게 들은 것과 같이 구유에 누인 아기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셉과 마리아에게 이날 밤은 아주 특별한 밤이었습니다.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 아기 예수님께 경배하면서 예물을 드렸고, 목자들도 와서 십칠 절 말씀처럼 천사들을 통해서 들었던 그 소식을 그곳에 있는 사람들에게 전하게 되었습니다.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라고 십칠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사실 태어나실 분이 누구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밤에 일어났던 이런 갑작스러운 방문에는 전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특히 마리아로서는 굉장히 당황스럽고 힘든 시간이었을지 모릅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종종 출산 소식을 듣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반가운 출산 소식을 들어도 심방은 대개 출산한 다음 날 정도에 이루어집니다. 그것도 아주 잠깐 동안 이루어지죠. 방문하는 시간은 미리 연락을 해서 약속을 잡고 출발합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는 축하하고 축복하는 일이 아주 소중한 일이면은 틀림이 없지만 산모와 식구들도 배려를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길고 두렵고 고통스러운 출산을 지나온 산모는 이미 그 과정만으로도 많이 지치고 힘이 든 상태이죠. 산모에게는 안정과 충분한 쉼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산모 마리아는 출산 당일에 그것도 갑작스럽게 예고되지도 않았던 방문을 받게 됩니다. 몸도 가누기 어렵고 손님을 맞을 준비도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그것도 한두 사람이 아니고 박사들과 목자들의 단체 방문을 받았으니 얼마나 당혹스러웠겠습니까? 또 그들이 도착해서 하는 행동이나 말 역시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것이었습니다. 왕에게 어울리는 세 가지 예물을 받은 일이나 목자들에게 전한 천사들의 이야기와 찬송, 그것은 흔하게 들을 수 있는 그런 이야기가 아니었던 것이죠. 십팔 절 말씀을 보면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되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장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이 놀랐다는 것이죠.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그들은 서로 약속을 하고 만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날 밤 요셉과 마리아, 동방의 박사들과 목자들, 그리고 아기 예수님은 그날 밤 아주 갑작스럽게 한데 모이게 된 것이었죠. 놀랄 만한 일이 분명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읽어보면 당연히 불편하고 당황스러워야 할 마리아의 태도는 우리의 예상과는 조금 달랐습니다. 그녀는 이 일을 담담히 받아들인 것 같습니다. 출산한 지 얼마 안 되어 갑작스럽게 사람들의 방문을 받게 된 이 마리아의 모습이 십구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팔 절 말씀과 대조되어 있다는 것을 눈여겨보시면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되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그날 밤 거기 모인 모든 사람들은 약속한 듯 만나게 된 그 신기한 일과 자신들이 경험했던 놀라운 일들을 이야기하면서 모두가 다 놀라고 있었는데, 마리아는 그날 밤 일어난 모든 사건들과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들었던 모든 말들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했다는 말씀이죠. 이 말씀은 마리아가 어떤 사람인지를 잘 보여줍니다. 이 말씀은 그녀가 예수님의 어머니가 될 만한 아름답고 훌륭한 내면을 소유한 사람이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리아가 한 일은 십구 절 말씀에 의하면 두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마음에 새겼다는 것이고 또 다른 하나는 생각했다는 것이죠.
여기 등장하는 생각했다라는 말, 생각하다라는 말은 헬라어로 쉼발로라고 불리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두 개의 단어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말입니다. 쉰이라는 말과 발로라는 말이 합쳐졌죠. 쉰이라는 말은 함께, 곁에 라는 뜻을 가진 말이고, 발로라는 동사는 담다, 넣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뜻들 가운데 특별히 담다, 넣다 라는 의미를 가진 그런 단어입니다. 발로라는 동사가 담다 혹은 넣다 이렇게 사용된 대표적인 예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포도주와 가죽 부대의 비유에 등장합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비유해 주셨죠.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그러니까 생각하다라는 이 단어, 쉼발로라는 단어는 이것을 붙여서 함께 해석해 보면 함께 넣다 혹은 함께 담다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는 단어입니다. 마리아가 그날 밤 그 모든 말들을 생각했다는 것은 그녀가 보고 들은 모든 것들을 고스란히 담아두었다는 의미가 되는 것이죠. 마리아는 그 의미 있는 기억들이 사라져버리지 않도록 그것을 아주 소중하게 간직했다는 말씀입니다. 또 마리아는 그 모든 말을 마음에 새겼다고 했습니다. 여기 나오는 새기다 라는 말은 헬라어 쉰테레오라는 말입니다. 역시 이것도 두 개의 단어가 합쳐진 단어입니다. 쉰이라는 단어와 테레오라는 단어가 합쳐졌죠. 쉰이라는 말은 앞서 살펴본 대로 함께, 곁에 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이고, 테레오라는 단어는 두다 혹은 보존하다 또는 붙들다 라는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그래서 새기다 라는 말, 쉰테레오라는 말은 붙여서 해석을 해보면 곁에 두다, 함께 보존하다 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는 단어입니다. 즉 마리아가 그날 밤 보고 들은 모든 것을 마음에 새겼다는 이 말은 그녀의 마음 안에 이 모든 것들을 고스란히 보존해 두었다는 의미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설교의 제목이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리아는 이 의미 있는 사건과 기억이 사라져버리지 않도록 마음속에 그것을 고스란히 담아두고 그것을 오래도록 보존했던 것이죠.
여러분, 일 년 중 이 십이월 달이 갖는 특별한 분위기가 있습니다. 연말로 갈수록 성탄절의 분위기와 연말연시의 분위기가 겹쳐지면서 어린 시절 들었던 캐롤이나 성탄의 분위기들이 생각나곤 하죠. 그런데 매년 똑같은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것은 새해가 밝자마자 곧 그런 느낌들이 오간데 없어 사라져버린다는 것이죠. 일월 이일 날만 되어도 이미 이런 모든 새로운 감정들은 다 사라져버리고 없어지는 것을 경험합니다. 여러분, 성탄의 소식은 일 년 내내 우리의 마음속에 고스란히 담겨지고 보존되어야만 하는 복된 소식입니다. 마리아는 이 소중한 것을 아름답게 보존하는 데 있어서 특별한 여인이었습니다. 오늘 본문과 똑같은 장인 누가복음 이 장 사십일 절 이하에는 열두 살 시절의 예수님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명절이 되어서 예루살렘을 방문한 예수님의 가족들은 절기를 마치고 고향인 나사렛으로 다시 돌아가게 되었는데, 그런데 예수님은 돌아가는 무리에 합류하시지를 않고 예루살렘 성전에 그대로 머물러 계셨습니다. 하룻길을 행한 이후에 아들이 없다는 사실을 알고 요셉과 마리아는 삼 일이나 그 아이를 찾아 헤매게 됩니다. 그리고 드디어 성전에서 찾게 된 아들 예수가 이 부모에게 뜻밖의 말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요셉도 마리아도 정확히 이해하지는 못했습니다. 이어지는 오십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부모가 그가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하더라. 아마 그 상황에 제가 있었어도 아이의 말을 이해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안도감과 동시에 화도 났을 것이고 삼 일 만에 아이를 찾은 것인데 그것이면 좋겠기 때문이죠. 아이가 하는 수수께끼 같은 말에 신경을 쓸 여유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이때에도 마리아는 이 모든 말들을 마음에 두었다고 했습니다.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여기 등장하는 두다라는 말은 헬라어로 디아테레오라는 말입니다. 이 단어 안에도 테레오라는 단어가 나오죠. 앞서 설명드린 대로 두다, 보존하다, 붙들다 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십구 절에 등장하는 쉰테레오와 같은 동사인 테레오라는 동사가 뒤에 붙어서 만들어진 그런 동사입니다. 마리아는 그 사건과 예수님이 그 당시에 하셨던 말씀의 정확한 뜻이 비록 그 당시에는 완전하게 이해되지 않았지만 그 의미 있는 기억이 사라지지 않도록 또다시 그것을 마음속에 고스란히 담아두고 보존했다는 뜻이죠. 여러분, 소중한 것을 마음속에 고스란히 담아두고 보존하게 되는 결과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주님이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우리의 마음속에 고스란히 담아두고 보존하게 되면 우리가 그것으로 인해서 만나게 되는 결과가 도대체 무엇일까 궁금해집니다. 이후 마리아의 생애를 보면 드디어 마리아는 마음속에 그가 고스란히 담아두고 보존했던 일들 때문에 이후에 놀라운 일들을 주도하게 됩니다. 그 첫 번째 사건은 갈릴리 가나에서 일어났습니다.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 마리아는 그 일을 해결할 적임자로 예수님을 떠올리게 됩니다. 사실 예수님은 본인의 말씀과 같이 예수님은 그 혼인잔치와 직접적인 상관이 없는 분이셨습니다. 어머니의 부탁을 받고 밖으로 나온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진 것은 초청을 받아오신 예수님과 정말 아무런 상관이 없는 일이었죠. 또 예수님의 사역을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실 그때, 그 시기도 아직 아니었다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런데도 마리아는 확신을 가지고 이렇게 하인들에게 이야기합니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결국 마리아의 확신과 믿음대로 그 혼인잔치에 온 모든 사람들은 여태껏 맛볼 수 없었던 좋은 포도주를 마시는 기적을 함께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소중한 것을 마음에 새기고 생각했던 결과였습니다. 소중한 것을 마음속에 고스란히 담아두고 보존했던 결과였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탄의 사건, 하나님이 육신을 입으시고 죄인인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이 놀라운 사건은 우리의 마음에 새기고 생각해야 하는 소중한 사건입니다. 마음속에 고스란히 담아두고 오랫동안 보존해야만 하는 특별한 사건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십이월 달이 되면 곳곳에서 성탄 찬송이 참 많이 들려오지만 저는 사계절 성탄 찬송을 듣는 편입니다. 성탄의 찬송은 특별히 복잡한 고민이 풀릴 기미가 보이지 않을 때, 무기력함에 괴로운 마음을 가질 때, 지었던 죄가 자꾸만 속에서 생각나서 스스로 한없이 부끄러운 마음이 들 때 대단한 능력이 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나를 위해 예수님이 오셨다는 것, 그분이 육신을 입고 아기 예수로 오셨다는 이 사실은 말로는 표현하기 힘들 만큼 큰 위로를 주는 것이죠. 성탄의 사건은 여러분 성탄절에 잠깐 묵상하고 다시 열한 달 속에 잊혀져 버리는 사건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탄의 소식이 여러분 안에 소중하게 간직되고 여러분의 평생에 묵상되어지는, 그리고 자주 꺼내어서 생각하게 되는 위로와 소망을 주는 소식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우리 곁으로 오셨습니다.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우리를 위해 다시 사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여러분, 이 놀라운 사건을 언제나 여러분의 마음에 새기고 생각하실 수 있기를 바라고, 이 소중한 복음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고스란히 담겨지고 영원토록 보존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